안녕하세요. 십팔 년간 안검하수 재수술을 주로 시술하고 연구한 이희문성형외과 원장 이희문입니다. 어, 안검하수 사례 중에서도 좀 어려운 케이스를 설명드리고 있는데요. 저를 찾아온 환자분입니다. 이렇게 안검하수 교정 후에 재발을 심하게 하는 분들이 있습니다. 재발을 하게 되면 다시 원래만큼밖에 눈이 안 떠지거나 오히려 더, 더 안 떠지게 되는데요. 원인은 무엇일까요? 원인은 눈 안쪽에 있는 그런 뮬러근만 묶는 경우에 뮬러근은 금방 손상받아서 다시 내려오게 됩니다. 아니면 전두근 걸기법이라는 끈으로 묶는 방식 역시 눈이 안 감기기 때문에 자꾸 눈을 감으려고 시도를 해서 그게 더 결국 끊어지게 됩니다. 그래서 재발한 경우가 많은데요. 시-, 심지어는 눈이 꺾여 있습니다. 사례를 먼저 보시면 이렇게 충분히 떠지는 둥근 눈매로 교정을 하였는데요. 물론 실을 뽑은 지 얼마 안 된 사례입니다. 어떻게 하면 이렇게 교정할 수 있고 다시 재발하지 않게 할 수 있을까요? 중요한 거는요, 눈 뜨는 근막을 둥글게 교정하는 것입니다. 양쪽에서부터 잡아줘야 되는 것입니다. 그래야지 이렇게 꺾이지 않고 충분히 교정이 가능합니다. 또 하나는 중요한 것은 눈을 뜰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주는 것입니다. 그런 방법으로 제 연구, 연구를 오래 한 그런 경험으로 이렇게 자연스러운 재발하지 않는 눈으로 교정을 한 사례입니다.